이번 시간은 신문으로 알아보는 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전북 지역 오늘의 주요 신문 기사 화면으로 보시죠. 먼저 전북일보 주요 소식입니다. 사이면 기사인데요. 경찰이 12년 만에 과태료를 부과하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주에 사는 회사원 이모 씨는 2005년 4월 29일 신호 위반을 이유로 과태료 7만 원을 물어내라는 고지서를 받았는데요. 교통과태료의 소멸시효는 5년으로 이를 초과해 과태료를 요구하는 것은 논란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경제면 기사입니다. 고창군 흥덕면에서 발생한 AI가 고병원성으로 확인되면서 도내 유통업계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AI 사태에 소비자들의 먹거리 안전에 대한 신뢰가 뚝 떨어졌는데요. 최근 들어 소비가 회복된 계란의 가격도 다시 급등할 것으로 보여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자치면 기사입니다. 익산 주거지역의 미니 나이트클럽이 성행하면서 인근 주민들의 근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를 받은 뒤 유흥주점으로 영업하는 불법 영업장인데요. 주민들의 생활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